아니 그대로인데요?
아니야, 언니 좋아졌어.
아, 못 지냈어.
잘 지냈어? 이거 뭐야?
이거 방슬TV.
아니, 요즘에 왜 이렇게 뜸해? 너무 뜸해가지고 재미가 없더라고요.
네. 구독 취소하실 거예요? 안 돼요.
아니요, 오늘 한번 지켜볼게요. 만난다고 정말.
역시 또 우리 만난다고.
캘리포니아.
들어가세요. 시키고 타코 하나 시키고.
어. 오케이. 어.
아, 감사합니다.
이거 제로 코크입니다. 그래. Cheers.
Cheers. 우리 홍대에서 곱창집인가?
아, 기억난다.
기억나지?
그 곱창집.
기억나지?
어.
아, 아니 술의 맛을 알았단 말이야?
이제 알았어.
다 컸네. 다 컸어.
그러니까 우리 먹어.
너무 맛있겠다.
응. 비주얼 최고.
뭐가 뭐야? 아, 패티가?
패티. 응. 한국사람.
근데 약간 매력 있네?
그러게.
감튀에 고추장이랑.
음. 내가 그때 기억에로 어렸을 때 우리 아빠는 그냥 아저씨 아빠인데 너네 아버님 되게 엄청 튼튼하신 청량 아저씨인 거야.
응. 응.
<laughs> 그래서 그 기억이 나. 왜 나는 혹시 삼촌 또는 큰오빠가 아닐까? 나 이런 느낌이었거든?
와, 진짜?
어.
내가 얘기해줄게.
<laughs> 맞아.
아, 너무 내가 좋았지, 진짜.
나 왜 교복 입을 때가 좋다 이 말을 몰랐거든? 근데 이제 알.
이렇게 해서.
이게 진짜 맛있는데?
어, 그것도 맛있다. 이것도 맛있다.
오늘 6월 어.
날짜만 이했을 거야? 이것도 너무 신기해. 유도하셔야죠.
아. 됐겠지?
어, 됐어.
오케이.
된 거 같아.
50초 정도 기다린 다음에 이렇게. 세상에 이렇게 삐뚤어질 수가.
왜? 이것도 그런 묘미가 있지.
그래, 맞아.
민주희가 전화 왔어. 괜히 나 누구랑 있는지 아니었어 전화 왔어. 너랑 통화하고 싶은 건가?
3일. 자, 그러니까 여기다가.